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현대 싼타페 CM 이륜 MLX 럭셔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차 구매가 아니시더라도요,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하니까요, 도움이 되시라고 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2011년식이고요. 2010년 6월입니다. 실버고요. 키로수 13만 킬로고요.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1개월에 2,000km 엔진 미션 보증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조수석 대각선 방향이고요. 뒷면, 자, 엔진룸 상태고요. 아니, 죄송합니다. 트렁크 상태고요. 지금 보시면 7인승 차량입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바닥 코일 매트 무상으로 드리겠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뒷좌석 시트까지요. 자, 여기 보시면 키로수 13만이고요. 내비게이션 나와 있고요. 후방 카메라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블랙박스 2채널 룸미러 하이패스 나와 있고요. 엔진룸 상태, 휠과 타이어 트레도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차량에 대해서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1개월에 2,000km 엔진 미션 보증되고요. 메리츠 화재보험으로 되어 있습니다. 13만 킬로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도 없고요. 보시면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라고 해서요. 이렇게 좀 깔끔하게 좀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차량에 대해서 자, 자동차 세부 상태 보겠습니다. 다 양호하고요. 자, 특이사항은 지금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깔끔하게 좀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싼타페 CM 이륜 MLX 럭셔리 차량 설명드렸고요. 자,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을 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나옵니다. 얼굴 밑에 V자가 있습니다. 더보기 요거 한번 클릭해 주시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나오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 자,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4자리만 알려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싼타페 CM 7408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하겠고요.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코일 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 하나를 우리 수입차싸게사기 회원님한테 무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싸게사기 224는 어디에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또 별도의 사무실에서 별도의 주차장에서 차가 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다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연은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사전에 연락만 주신다면 내방 후 출고 때까지 1시간이면 충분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사전에 그리고 저기 사전에 미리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싼타페 CM 이륜 MLX 럭셔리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